어, 원세훈 전 국정원장 보니까 이런저런 사안들이 계속 붙고 있어요. 보니까 이번에는 국정원 건물의 최위에다가 아주 인테리어를 멋지게 해가지고 부인이 사도, 사용하도록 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국정원 해외 공작금 이백만 달러를 개인 목적으로 미국 스탠포드 대학에 있는 연구소, 뭐 제가 아는 그 연구소입니다만 거기에다가 본인의 자료 마련을 위해서 거기 보낸 거 아니냐라는 이런 의혹입니다. 확인된 건 아니고요. 이런 등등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나왔던 아까 국정원 소유 건물 초화 맨 위층에다가 해서 부인이 뭐 사용하도록 했던 얘기 있고요. 또 하나 근래에 소개됐던 것이 이명박 대통령을 향해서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이 어떻게 좀 석방되도록 도와달라 찾아가서 뭐 이렇게 해서 하니까는 어, 이명박 대통령 답변 마음 굳건히 가지시라. 앞으로 견뎌야 될 고난의 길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이런 걸 함의했던 말이겠죠. 이런 지금 원세훈 국정원장의 이런 상황 우리 지금 어떻게 조금 봐야 될까요? 일이 가닥이 잡히지 않고 계속 하나씩 계속 붙고 있어요. 어, 정혁진 변호사.
이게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심각할 수 있는 게요. 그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예컨대 김우중 전 회장이 그 큰아들이 일찍 세상을 갖다 떴단 말이에요.
예. 음.
근데 김우중 씨 장남이 하버드 대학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근데 대우가 어려운 상황에서 하버드에다가 그 기부를 몇백만 달러를 갖다 했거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모 그룹 회장이 모 대학이나 모 종교 단체한테 또 기부한 사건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업무상 배임죄로 처벌을 갖다가 받은 경우가 있거든요. 판례에 의하면.
예.
근데 이제 원세훈 그 국정원장도 하, 지금 행동이 이게 개인 돈도 회사 돈, 자기가 오너인 회사 돈도 그런 식으로 그 사용할 경우에 문제가 되는데 나라 돈을 저렇게 외국에다가 보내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그 설상가상의 뭐 점입 가격, 가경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떤 것들은 상당히 보기에 따라서 논란의 여지가 있어 보이는 것들도 있는데, 이렇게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라든가 국정원의 개인의 건물에다가 어, 사적으로 뭔가 어, 즐기기 위한 초호화 시설한다는 것은 정말로 법적으로 심각한 문제일 뿐만 아니라 국민들로부터 집중적인 좀 비난의 대상이 될 소지가 있는 그런 상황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정기환 평론가.
저는 이제 스탠포드 대학에 돈을 이백만 달러를 보냈다는 것을 지나치게 개인이 객원연구원으로 가기 위해서 보낸 것 아니냐라면서 스탠포드 대학이 마치 국정원의 불법 자금을 수수한 대학처럼 가는 것은 매우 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외교적으로도 상당한 마찰이 있을 수 있다.
아, 그런 해석은
그 미국의 그 이제 각 대학이
그쪽에 한국학연구소죠. 예.
한국학연구소가 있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동아시아 연구소가
동아시아, 예.
어, 우리나라와 미국의 조야 외교 안보 라인을 연결해주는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야 보수 진보를 가리지 않고 역대 정권은 미국 조야 외교 라인과 뭔가 라인을 구축하기 위해서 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이 지금 그 대학으로 간 것이 원세훈 국정원장의 해외 연수를 위한 것이다라고 하기에는 사실관계가 좀 더 확인돼야 될 것이 있고 그것이 하버드 대학 연, 연구소에 간 뭐 여러 연구 재단의 자금과 비교하더라도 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교류를 많이 하는 것이죠. 예. 예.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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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버드, 아, 스탠포드 대학의 그 이백만 달러 관련해서는 너무 한쪽으로 지금 일방적으로 단정해서 해석해서는 곤란하다라는 의견 정도로 받겠습니다. 예, 차명진 전 의원.
저는 대단히 미안한 얘기지만 문재인 정부의 검찰발 기사에 대해서 다 안 믿어요.
아하, 아. 음.
그러니까 그런 이 틀렸던 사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일일이 지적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예. 김철근 대변인.
어떻게 이런 분이 국정원장을 할 수가 있죠? 저는 그 국정원 특활비 문제가 나와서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과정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건 국민들을 무시해도 너무 무시한 처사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이게 사적 용도로 썼을 개연성이 큰 상황들이 자꾸 밝혀지고 있는데요.
예.
이건 정말로 명백하게 밝혀야 되고요. 이건 음. 끝까지 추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예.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현 대변인.
음, 지난 국정감사 때 김병기 의원이 그 원세훈 전 원장 부부의 그런 어, 좀 이렇게 도를 넘는 행태에 대해서 이제 일부를 한번 소개, 일부, 그 중에 아주 지역 작은 일부만 소개한 적이 있는데, 저도 정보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이제 국정원장 전 원장이 예, 뭐 댓글 공작뿐만 아니라 이런 사적인 영역을, 공적인 자금을 사적인 영역에 쓴 것, 이것은 뭐 이미 얘기가 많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부 검찰에서 뒤늦게 나온 게 아니다.
예. 예. 이미 우려가 됐었다. 예. 예. 검찰발 소식이 아니라 이미 뭐 얘기됐던 것이다.
예, 그런 것은 좀, 예, 뭐 워낙 많았습니다. 네.
네. 서정훈 교수.
예, 뭐 원세훈 원장 관련된 뭐 여러 가지 그 의혹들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검찰 발기사라고 해서 못 믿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이 부분에 대한 국민적 의혹이 큰 만큼 분명히 이것은 시시비비를 가릴 필요가 있다고 저는 뭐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먼저 얘기를 하니까 지금 두 분이 차명진 전 의원에 대해 반박하고 오늘 끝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시사 스페셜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엠비엔 종합뉴스, 뉴스 팔이 이어집니다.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 몫으로 국회 부의장을 하고 있는 심재철 국회 부의장, 연거푸 이틀에 걸쳐가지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 관련해서 내란죄로 지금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 그 발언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비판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좀 과해요, 표현이.
과해.
그죠? 과한데 실제 이제 내란이라는 것은 뭐 일제 국가를 전복하거나 국가를 참칭하는 경우에 내란이라고 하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아닌데 일단은 근거는 있었죠. 실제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적폐청산을 하는 여러 가지 과정을 보면 그 적폐청산의 그 출발이 어떻습니까?
예.
실제 그 수사권이 없는 민간인들이 예컨대 뭐 국가 기밀을 본다거나 일정하게 민간인들이 조사를 한다거나 해가지고 법적 근거가 없어요.
예.
상당히 중요한 부분, 아주 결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결함 하자가 있는데 이 부분을 지적하는 거는 필요하다.
음. 예.
근데 그게 내란이라고 표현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좀 과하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예. 뭐 자유한국당의 상당수 사람들이 제가 질문했을 때도 지금 차 의원처럼 내란죄라는 그걸 하는 것은 조금 과하지만은 문제 지적은 조금 받아들여질 필요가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조금 전에 화면에 나왔던 유효의 최고위원은 아주 뭐 적절한 지적이다.
근데
본인도 같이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어, 심재철과 함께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네, 민주당 여당 대변인.
그 조금 전에 이제 국정원의 적폐청산 티에프가 뭐 불법적 소지가 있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지 않고요. 감찰실에 검사 출신이 두 명에서 세 명 정도가 파견이 나가서 그분들이 예, 자료를 보는 것은 국정원법 또는 국정원장의 그, 어, 임명하에 진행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가지고 보고 그 내용을, 어, 개혁발전위원회의 위원들에게 보여주고 회의 자료를 통해서 자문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이 불법하다 또는 적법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맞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다면 국정원장이 국정원법을 어겨서 이 적폐청산 티에프를 작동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에 다름 아니거든요. 그래서 합법적인 방법을 가-, 통해서 지금 적폐청산 티에프가 작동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윤리 뭐 제기하겠다라고 하는데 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심재철, 그러니까 심재철 의원이 얘기하는 것은 명백히 이것은 윤리, 그러니까 국회의원으로서의 품위를 손상시키는 것이고요. 그리고 허위 사실이지 않습니까? 이게 뭐 내란죄라는 것은 사실은 전두환 대통령이 오일팔을 야기시켰던 소위 계엄을 불러일으키고 그다음에 예, 국민들을 그 무고한 백성들을 피해주고 했던 이것이 내란죄인 거죠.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심재철 의원이 적폐청산 티에프의 활동, 각 부처에서 활동하고 있는 것은 수사가 아니라 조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조사를 하고 있는 내용이 문제가 되는 것이 확인이 되면 검찰에게 이제 수사를 의뢰하는 건데 마치 이것을 내란죄라는 걸로 그 국헌을 문란케 한 행위로 규정을 한 겁니다.
예. 예.
그것은 대통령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도 같이 지금 한 거기 때문에 윤리 제소하는 문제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 차원에서 법적인 검토를 통해서 이 부분을 최종적으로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니 근데요.
예.
그렇게 하면은 송영길 의원이 예컨대 영장을 부결시킨 구속적부심 판사에 대해서 특정 지역, 특정 학교, 특정 연수원, 특정 성향의 사람이라서 그랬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왜 내란죄만큼도 나는 심각한 건데 왜 윤리위원회에서 그 제소를 안 해요? 여기 뭐 의원이 아니, 현역, 현역 의원은 아니시니까 대답은 못 하시겠는데 나는 이것도 상당히 큰 문제라고 보는데.
어. 예, 아, 뭐, 이제, 그러면 뭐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으면은 뭐, 어, 한국당이 주도해서 한번 뭐 제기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한,
네, 그 뭐 자유한국당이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팩트를 얘기하신 부분도 있고 또는 그 해석의 소지가 있는데 어쨌든 그 문제와 지금 대통령과 국정원장과 그다음에 윤석열 중앙지검장에 대해서 내란죄에 적용돼야 된다라는 얘기하고는 다른 차원의 얘기죠.
예, 예, 예. 차재원 교수 좀 발언이 좀 쉬었죠?
예, 저는 그 방금 그 차명진 의원께서 말씀하신 송영길 의원과 지금 송영길 의원의 발언과 심재철 부의장의 발언을 지금 비슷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전형적인 좀 물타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송영길 의원이 이야기한 부분은 지금 우리나라의 사법제도 자체가 미국처럼 배심원제가 아니고 이 단독 그 판사에게 모든 것이 맡겨져 있다 보니까 그런 오해의 소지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제도적 뭐 하나의 개선이나 이런 부분들 아마 촉구하는 의미도 있었다고 저는 담겨 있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예,
그리고 또 국민의 법감정하고 상당히 조금 뭐 좀 배치되는 판결이었다는 측면 때문에 아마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건 저는 뭐 그 발언이 잘했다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단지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지금 심재철 국회 부의장이 이야기하는 내란죄라는 그러한 말과 그 똑같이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건 저는 사실 좀 적절한 비, 그 비교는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예,
사실 뭐 심재철 국회 부의장 스스로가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 때 본인이 기소당했던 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 신군부가 자신에게 적용했던 내란 음모라는 것이 얼마나 황당하다는 것을 본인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뭐 조작이었던 거고요. 예,
그 내란죄가 갖고 있는 그 엄청난 이 뭡니까 혐의의 그 중요도를 생각한다고 한다면 국민이 선출한 민주정부의 이 대통령과 그리고 그 정부에 대해서 내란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저는 좀 상당히 좀 잘못된 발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고요.
예, 예,
앞서 뭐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지금 막말 때문에 페이스북을 안 한다고 하는데 저는 뭐 그 심재철 이 지금 국회 부의장의 이 발언 자체도 저는 뭐 거의 홍준표 대표 이상의 저는 뭐 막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사실 뭐 그 정도의 그 소신이 있다고 한다면 본인이 앞장서서 가면 그 고발하십시오. 하시면 되는 것인데 문제는 이러한 것이 어떻게 보면 혹세무민의 하나의 그걸로 작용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예,
뭐 다른 사람도 아니고 국회 부의장이라는 직위 이걸 갖고 있는 분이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과연 그 조금 좀 잘 모르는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뭔가 좀 상당히 좀 동조할까 사실 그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예.
물론 그런 국민들은 없기, 없겠지만 말입니다.
네, 김철근 대변인 얘기 듣고 법률가인 정혁진 변호사 얘기 듣겠습니다.
이 심재철 부의장님은 제가 보기엔 좀 뜬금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뭐 내용도 그렇고요. 사실 그 뭐 내란죄까지 얘기한다는 게 좀 과하다는 측면도 있고 도대체 뭐 때문에 이것을 들고 나왔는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 말씀을 우선 드리고요. 그리고 좀 현직 판사의 판결에 대해서 어, 예를 들면 민주당이 원하는 판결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판결을 한 판사에게 어, 에스엔에스든 뭐 공사석이든 간에 비난하는 것은 헌법의 삼권분립 위반입니다.
예. 음, 음.
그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리고 그 민주당 의원들이 앞, 그렇습니다.
어젠가요? 그 부분은 대법원장도 얘기를 했죠. 예.
앞장서서 얘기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가지고 퍼날르는 에스엔에스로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건 굉장히 자제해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네, 정혁진 변호사. 뭐 내란죄 관련 부분은 내가 이제 뭐 과한 얘기다 공유하는데 다만 다른 위법 여부에 관해서 문제를 뭐 제기해 볼 수 있을까요?
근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표현은 좀 과할 수 있지만 조금 무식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왜냐하면 그 내란죄를 이야기를 하려면 이 그 법전을 봐야 되거든요.
단어 자체는 좀 과하네요. 예, 예.
형법에 내란죄가 무엇인지가 나와 있고요.
예.
일단 기본적으로 헌법 팔십사 조에 의하면은 대통령은 재직 중에 형사상 소추를 당하지 않게 돼 있습니다. 예외가 내란죄하고 외환죄인데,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또 내란죄를 갖다가 들고 온 건데, 내란죄 개념이 뭐냐면요. 국토를 참전하거나 아니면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뭘 해야 되냐면 폭동을 일으켜야 되는 거거든요.
음.
내란죄로 문제가 됐던 사건은 여러 건이 있었지만 우리나라에 대개 옛날 이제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 그다음에 이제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도 내란죄로 사형을 당했고, 그다음 최근에 이제 이석기 전 의원이 이제 내란죄로 됐는데, 그런 식의 폭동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신 부의장이 폭동이라는 걸 모르고 그냥 이야기를 갖다 했다가 아, 뒤늦게 폭동이라는 게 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를 갖다가 했냐면은 이념적 폭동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폭동은 또 뭐냐면은 폭동이라고 한 거는 물리적으로 되는 거지 이렇게 정신적이나 이념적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 얘기를 썼죠. 예. 예.
폭동이라고 하는 건 폭행 협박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다음 더 문제는 뭐냐면은 유야의 최고위원이 법학 박사란 말이죠.
예. 예. 독일에서 법학 박사 받았죠.
그러니까요.
예.
근데 우리나라 법은 따지고 따지고 올라가면 독일 법으로 가니까 사실은 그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한 거 아닌가 그 생각이 들어요.
아하, 아하. 예. 저는 뭐 국회의장 아니라 일반 국회의원의 경우도 아마 저런 발언했으면 또 뭐 사람들이 동의하든 어쨌든 간에 나름대로 법률적인 좀 자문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정익진 변호사 해석은 전혀 법률 조문에 대한 정확한 파악 없이 했다 이런 주장 같군요.
관련된 뭐 여러 가지 그 의혹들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검찰 발기사라고 해서 못 믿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이 부분에 대한 국민적 의혹이 큰 만큼 분명히 이것은 시시비비를 가릴 필요가 있다고 저는 뭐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먼저 얘기를 하니까 지금 두 분이 차명진 전 의원에 대해 반박하고 오늘 끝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시사 스페셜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엠비엔 종합뉴스 뉴스 팔이 이어집니다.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 몫으로 국회 부의장을 하고 있는 심재철 국회 부의장 연거푸 이틀에 걸쳐가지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 관련해서 내란죄로 지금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 그 발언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좀 과해요, 표현이.
과해.
그죠? 과한데 실제 이제 내란이라는 것은 뭐 일제 국가를 전복하거나 국가를 참칭하는 경우에 내란이라고 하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아닌데 일단은 근거는 있었죠. 실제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적폐청산을 하는 여러 가지 과정을 보면 그 적폐청산의 그 출발이 어떻습니까?
예.
실제 그 수사권이 없는 민간인들이 예컨대 뭐 국가 기밀을 본내에서 다 압니다요.
아하, 아. 음.
그러니까 그런 이 틀렸던 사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일일이 지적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예. 김철근 대변인.
어떻게 이런 분이 국정원장을 할 수가 있죠? 저는 그 국정원 특활비 문제가 나와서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과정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건 국민들을 무시해도 너무 무시한 처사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이게 사적 용도로 썼을 개연성이 큰 상황들이 자꾸 밝혀지고 있는데요.
예.
이건 정말로 명백하게 밝혀야 되고요. 이건 음. 끝까지 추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예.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현 대변인.
음, 지난 국정감사 때 김병기 의원이 그 원세훈 전 원장 부부의 그런 어, 좀 이렇게 도를 넘는 행태에 대해서 이제 일부를 한번 소개, 일부, 그 중에 아주 지역 작은 일부만 소개한 적이 있는데, 저도 정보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이제 국정원장 전 원장이 예, 뭐 댓글 공작뿐만 아니라 이런 사적인 영역을, 공적인 자금을 사적인 영역에 쓴 것, 이것은 뭐 이미 얘기가 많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부 검찰에서 뒤늦게 나온 게 아니다.
네. 예. 이미 우려가 됐었다. 예. 예. 검찰발 소식이 아니라 이미 뭐 얘기됐던 것이다.
예, 그런 것은 좀, 예, 뭐 워낙 많았습니다. 네.
네. 서재응 교수.
예, 뭐 원세훈 원장
그 큰아들이 일찍 세상을 갖다 떴단 말이에요.
음.
근데 김우중 씨 장남이 하버드 대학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근데 대우가 어려운 상황에서 하버드에다가 그 기부를 몇백만 달러를 갖다 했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모 그룹 회장이 모 대학이나 모 종교 단체한테 또 기부한 사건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업무상 배임죄로 처벌을 갖다가 받은 경우가 있거든요. 판례에 의하면.
예.
근데 이제 원세훈 그 국정원장도 하, 지금 행동이 이게 개인 돈도 회사 돈, 자기가 오너인 회사 돈도 그런 식으로 그 사용할 경우에 문제가 되는데 나라 돈을 저렇게 외국에다가 보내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그 설상가상의 뭐 점입 가격, 가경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떤 것들은 상당히 보기에 따라서 논란의 여지가 있어 보이는 것들도 있는데 이렇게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라든가 국정원의 개인의 건물에다가 어, 사적으로 뭔가 어, 즐기기 위한 초호화 시설한다는 것은 정말로 법적으로 심각한 문제일 뿐만 아니라 국민들로부터 집중적인 좀 비난의 대상이 될 소지가 있는 그런 상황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정기환 평론가.
저는 이제 스탠포드 대학에 돈을 이백만 달러를 보냈다는 것을 지나치게 개인이 객원연구원으로 가기 위해서 보낸 것 아니냐라면서 스탠포드 대학이 마치 국정원의 불법 자금을 수수한 대학처럼 가는 것은 매우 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외교적으로도 상당한 마찰이 있을 수 있다.
아, 그런 해석은
그 미국의 그 이제 각 대학이
그쪽에 한국학연구소죠. 예.
한국학연구소가 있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동아시아 연구소가 어, 우리나라와 미국의 조야 외교 안보 라인을 연결해주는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야 보수 진보를 가리지 않고 역대 정권은 미국 조야 외교 라인과 뭔가 라인을 구축하기 위해서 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이 지금 그 대학으로 간 것이 원세훈 국정원장의 해외 연수를 위한 것이다라고 하기에는 사실관계가 좀 더 확인돼야 될 것이 있고, 그것이 하버드 대학 연, 연구소에 간 뭐 여러 연구 재단의 자금과 비교하더라도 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동아시아, 예. 뭐 교류를 많이 하는 것이죠. 예. 예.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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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버드, 아, 스탠포드 대학의 그 이백만 달러 관련해서는 너무 한쪽으로 지금 일방적으로 단정해서 해석해서는 곤란하다라는 의견 정도로 받겠습니다. 예, 전명진 전 의원.
저는 대단히 미안한 얘기지만 문재인 정부의 검찰발 기사에 대해
어, 원세훈 전 국정원장 보니까 이런저런 사안들이 계속 붙고 있어요. 보니까 이번에는 국정원 건물의 최위에다가 아주 인테리어를 멋지게 해가지고 부인이 사도, 사용하도록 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국정원 해외 공작금 이백만 달러를 개인 목적으로 미국 스탠포드 대학에 있는 연구소, 뭐 제가 아는 그 연구소입니다만 거기에다가 본인의 자료 마련을 위해서 거기 보낸 거 아니냐라는 이런 의혹입니다. 확인된 건 아니고요. 이런 등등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나왔던 아까 국정원 소유 건물 초호화 맨 위층에다가 해서 부인이 뭐 사용하도록 했던 얘기 있고요. 또 하나 근래에 소개됐던 것이 이명박 대통령을 향해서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이 어떻게 좀 석방되도록 도와달라 찾아가서 뭐 이렇게 해서 하니까는 어, 이명박 대통령 답변, 마음 굳건히 가지시라, 앞으로 견뎌야 될 고난의 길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이런 걸 함의했던 말이겠죠.
이런 지금 원세훈 국정원장의 이런 상황, 우리 지금 어떻게 조금 봐야 될까요? 일이 가닥이 잡히지 않고 계속 하나씩 계속 붙고 있어요. 어, 정혁진 변호사.
이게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심각할 수 있는 게요. 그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예컨대 김우중 전 회장이
예.